안녕하세요. 인병훈입니다. 7MW가 지금 미쳤어요. 완전히. 한국에 소개한 지는 몇 달 안 됐는데, 저희 하루에도 7MW 사업자들이 20명씩 새롭게 가입되고 있어요. 새롭게 탄생되고 있죠. 7MW는 상당히 보통 사람들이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그런 글로벌 네트워크 마케팅이에요. 7MW. 매일 20명씩 새로운 사업자가 한국에 배출되고 있어요. 아주 폭발적으로 지금 가입되고 있어요. 제가 한국의 일본 사업자로서 여러분들께 7MW를 알리고 있고, 그리고 저의 downline들은 지금 열심히 7MW를 알리고 있어요. 그들 또한 매일매일 새로운 회원들이 가입되어 자기의 조직을 키우고 있어요. 7MW는 12년 넘게 된 gvo 회사에서 신규 플랜으로 나온 새로운 마케팅이에요. 다이어트 또는 건강 프로그램을 상품으로 내걸고 진행하고 있어요. 월드와이드로. 매월 얼마? 9.97달러. 약 한 1만원 정도 되겠죠. 상당히 단순해요. 하위에 두 줄로 내려갑니다. 직추천, spillover 상관없이 어떻게 2대4 왼쪽 오른쪽, 그죠? 왼쪽 오른쪽 2대4 또는 4대2 조건만 맞으면 한 사이클이 돌았다고 얘기해요. 한 사이클당 10달러에서 20달러를 매일 지급합니다. 매달, 매달 지급하는 거죠. 일시적인 게 아닙니다. 매달 지급하는 거예요. 레벨에 상관없이 하위 어디든 무한대 지급한다. 자기 조직의 레벨은 상관없다. 하위에 붙으면 붙으면 조직이 커지면 커질수록 자기의 사이클은 많아지겠죠. 그럼 수익 또한 많아지겠죠. 아주 단순하면서도 우리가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그런 부업이에요. 글로벌 부업. 제 프로프를 보여드리면 2주 동안에 downline이 회원이 금방 쌓였어요.
이렇게 아이디를 넣고 비밀번호를 넣고 본사에 가입 로그인을 해요. 로그인을 하면 자, 이렇게 맨 밑에 보면 Affiliate Tool이라는 게 있어요. Affiliate Tool을 클릭하시면 어떻게 돼요? View Your Organization, 조직, 당신의 조직을 봐라, 그런 얘기예요. 클릭하면 그죠? 나타나겠죠. 조직도가. 자, 122명이 됐어요. 벌써. 그죠? 자, 잘 보이지도 않아요. 다 이게 많아가지고. 이게 한 불과 2주 정도 걸린 거예요. 폭발적으로 지금 한국에 부업하시는 분들이 7MW에 관심을 갖고 이렇게 폭발적으로 사업자가 돼서 지금 진행하고 있어요. 저는 또한 새로운 저희 팀워크, 그죠? 카페를 준비하고 있어요. 네이버 카페를 준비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의 7MW spillover 합 회원을 내려주기 위해서 저도 이제 본격적으로 홍보를 할 거예요. 자, 외국에는 어떻게? 자, 페이스북에 광고를 할 거예요. 유료 광고를. 그러면 외국 다운도 생기겠죠? 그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을 계속 도와드릴 거예요. Spillover 또는 저희 온라인 7MW 온라인 세미나를 통해서 7MW 사업을 어떻게 진행하는지 여러분들을 가르칠 겁니다. 여기까지 인병훈이었고요. 아직 늦지 않았으니까 지금 이런 조직은 아주 작은 조직이에요. 극초기고 여러분들이 지금 시작하면 아직 늦지 않았어요. 빨리 시작하는 사람들이 그 높은 자리에 상위 포지션에서 더 많은, 그죠? downline을 spillover 받고 그 다음에 자기의 매달 받는 수익을 더 많이 증가시킬 수가 있어요. 빨리 참여하시면 그만큼 기회가 더 큰 거예요. 여기까지 인병훈이었습니다.